이 시장이 커졌을 때 de facto 표준적인 서비스로 자리를 잡게 되면은 이 비즈니스를 점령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음.
엔에프티 시장이 커지고 우리가 de facto를 유지하고 성취하면은 데카콘이 되는 건 명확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엔에프티뱅크의 조이입니다. 엔에프티 업계의 최전선에 있는 엔에프티뱅크의 소식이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NFTBank 팀원들을 만나보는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요, 이미 우리 채널에서 많이 만나보셨을 크리스입니다.
와,
<laughs> 크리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 익숙하시죠? 그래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크리스라고 하고요.
음.
Official한 직책은 브이피 of 에이아이 Ops라고 하는데 기술 리더를 하고 있고 엠엘옵스, 에이아이를 엔지니어링적으로 상업화시키는 일을 많이 하고 있었고 backend도 하고 있고 <laughs> 데이터 엔지니어링도 하고 문화라든지 recruiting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laughs> 말씀해주신 게 <laughs> 몇 개예요?
<laughs> 네.
<laughs> 저희 회사의 슈퍼맨이세요. <laughs> 이렇게 중요한 역할 하고 계신 이 NFTBank 일단 처음 알게 된 과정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음. 이제 사실 예전에 논스라는 곳에 살았었어요.
네.
블록체인 커뮤니티 같은 곳이에요. 거기 살았을 때 알게 된 친구가 있어요.
음.
그 친구가 에이아이 쪽에 전문가를 구하고 있다는 데니얼의 말을 듣고 제가 생각이 나서 저를 추천해줘서 바로 그 저도 시간이 나가지고 데니얼 바로 만났었어요.
음. 어, 네. 네. 네.
사실 저는 이제 커리어가 에이아이 쪽인데 블록체인 쪽에서 에이아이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엔에프티의 가격을 에이아이로 추정한다.
음.
그 다음에 금융상품으로서 정확한 value를 예측할 수만 있다면은 돈을 벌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너무나 무궁무진하다라는 게 make sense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관심을 갖게 됐고 열심히 리서치를 해왔죠.
음. 엑시 스칼러십 운영?
아, 그것도 있었네.
<laughs>
제가 엔에프티 utility가 있다라는 경험을 해봤자 엑시라는 걸 통해서 물론 많이 떨어졌지만 저는 시장이 아직 안 왔을 뿐이지 너무나 명확한 미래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레디 플레이어 원을 엄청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음, 음, 음.
에이아이로 인해서 많은 일들이 자동화된 세상에서는 결국 사람들은 엔터테인먼트를 찾아갈 수밖에 없고 엔터테인먼트 안에서 경제활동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미래가 엔에프티를 통해서 오게 될 거라고 확신을 갖게 되었고, 네, 그런 걸 경험해봤죠.
음. 어, 오시고 나서 어떤지.
음. 기존의 웹투의 문법과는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인터넷 기술회사라고 하면 어느 정도 한 이, 삼 년 정도의 로드맵을 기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웹쓰리 쪽은 삼 개월마다 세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연초에 확신을 갖고 달렸던 것들이 실제 세상이 바뀌는 것들을 보면서 많이 바뀌었거든요.
음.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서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게 더 웹쓰리의 문법에 맞다라는 걸 느꼈어요.
음. 음.
재밌어요. 네.
음.
만족스러운 점은 제가 낼 수 있는 임팩트가 크다.
음.
왜냐면 시장이 undefined 된 상태에서 우리가 평소에 일반 금융권에서는 접했던 그런 개념들이 여긴 정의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음.
뭐 론이라든지 우리가 망치 들고 와서 만들어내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인더스트리를 창조하는 재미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경쟁들이 있긴 하지만 파이가 크고 시장이 크다 보니까 만들어내는 임팩트가 큰 것에 비례해서 전 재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전략적 포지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시장이 커졌을 때 이 포지션에서 de facto 표준적인 서비스로 자리를 잡게 되면은 이 비즈니스를 점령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음.
그 그림이 그려지는 게 흔하진 않아요. 엔에프티 시장이 커지고 우리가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우리가 de facto를 유지하고 성취하면은 데카콘이 되는 건 명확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크리스가 이제 엔에프티뱅크에 와서 가장 행복하다라고 느꼈던 순간이 궁금한데.
제가 문화를 <laughs> 많이 신경을 쓰는데 솔직히 플레이샵 해서 서로 엄청 친해지는 모습 봤을 때, 그리고 culture day 같은 걸 하면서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장벽이 해소되는 느낌을 봤을 때 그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기술 리더를 하다 보니까 조직 간의 케미, one team이 되게 만드는 거, 더 솔직한 문화를 갖게 되는 것이 임팩트가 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실제로 크리스 오시고 나서 저희가 되게 문화적으로 많은 거 시도하고 많이 바뀌기도 하고 많이 이렇게 좀 저희에 맞게 커스텀해서 적응해 나가고 있는 단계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어. 음. 음.
아무래도 크리스가 보고 계신 그림이 조금 더 큰 그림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엔지니어분들이 진짜 많이 필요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엔지니어분들이 회사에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직군이라기보다는 뭐 백엔드, 프론트 당연히 필요하죠.
음.
근데 엔지니어의 성향이 좀 다르거든요. 딜러랑 탱커랑 힐러로 좀 정의를 해봤어요.
아.
스타트업에서 피엠에프, product market fit을 찾아내는데 미친 듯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해보고 하루 만에 서비스 만들어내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슈퍼스타 같기도 하고 새로운 거를 쫓아가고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음.
빠르고 공격적이고 product market fit을 잘 찾아내는 스타트업에 너무 잘 맞는 성격이기도 하죠.
음.
두 번째로는 탱커인데, 첫 번째 슈퍼스타 딜러들은 엄청나게 빠르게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반면 만들고 나면 지루해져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거를 reliable하고 유저들이 좋아할 만하고 버그가 없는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든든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백엔드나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성향의 분들이 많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힐러라고 표현했는데 막 이제 롤에서 서포터 있죠.
음. 음. 음.
서포터가 오더 내리잖아요. <laughs> 거기 하지 말라고.
네.
결국 우리가 정말 뛰어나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보면은 지적인 능력은 비슷해요.
음.
근데 우선순위, 전략적인 판단 능력이 진짜 차이가 나거든요.
음.
이제 우선순위를 잘 잡아주고 이것뿐만 아니라 one tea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이제 개발 문화를 조성해주는 사람들도 필요한 상황이죠.
그 세, 세 유형의 분들 다 필요한 거죠, 우리?
네, 그렇죠. 다 필요하죠. 사실 스타트업은 backend, frontend 막 이런 거 데이터 엔지니어 가릴 필요 없고 하고 싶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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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럼 약간 이렇게 이해해도 돼요?
<laughs>
이런 성격이 혼재된 분보다는 말씀해주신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좀 뚜렷하신 분이 오시면 더 적합하다?
음, 그럴 수 있죠. 능력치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음.
<laughs>
크리스는 힐러이신가요?
옛날 어렸을 땐 딜러 역할을 많이 좋아했던 것 같은데 딜러였다가 탱커였다가 힐러가 된 느낌이에요.
네. 네.
열심히 막 빠르게 쳐 나가면은 한계점을 느껴요.
음.
이걸 진짜 대규모의 시스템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안정적 엔지니어링 필요하거든요.
음. 음, 음.
테스트 엔지니어링. 근데 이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사람의 문제로 <laughs> 귀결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개발 문화라든지 recruiting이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좀 자연스럽게.
네.
지금 <laughs> 저희 엔에프티뱅크에서 tech recruiter로 활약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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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거의 뭐 앞에서 인터뷰한 두 분이 어, 크리스, 크리스 이렇게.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서 크리스를 만나게 됐었고 크리스랑 같이 엠엘옵스를 했었어요.
음, 그 노하우 전수해줘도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조금 네, 보여주세요.
네, 네. 설득할 때 세 가지. 보상, 동료, 문화.
동료.
보상적인 면에서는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우리 회사의 성장성, 우리가 포지셔닝 잘 잡고 있고 우리가 진짜 데카콘까지 갈 수 있다라는 로드맵, 확신을 주는 게 좀 중요하고, 두 번째, 동료 면에서는 뛰어난 분들 S급을 데려오면 S급이 오게 돼 있어요.
음.
S급 분들의 예시를 들면서 같이 일하게 될 사람들을 소개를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 면에서는 그냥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회사 다니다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우리 회사 문화가 진짜 일하기 좋은가, 내가 확신이 돼야 확신 갖고 말해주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가 문화적으로도 괜찮다라는 거를 실제적으로 안에서도 노력을 하고 Culture Day라든지 Playshop 같은 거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를 예시를 들면서 뭐 사진을 보이면서 설득을 하겠죠. 실제로도 뭐 영상을 보든 사진을 보시든 얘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즐겁게 다니고 있어요.
크리스가 그동안 쌓으신 뭔가 개인 브랜딩?
응, 응,
이거 되게 크다고 생각해요. 크리스라는 사람을 믿고 또 같이 일해본 경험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많은 신뢰를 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응, 응. 아, 그런 것도 있죠.
그쵸. 그럼 이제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가장 보람찼던 혹은 가장 challenging했던 순간은 어떤 때였는지.
음. 결국은 엠엘옵스는 효율을 높이는 싸움이라서 비용과 이제 생산성을 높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적 저한테 수월했고요. 근데 조금 challenging 했던 거는 smart contract도 요즘 다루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모든 엔에프티 financialization의 파트너들의 데이터를 smart contract를 까보고 에이피아이를 가져와서 음.
음.
거기에 있는 유저들의 대출 정보를 다 정리하고 smart contract를 짜가지고 <laughs> instant loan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젝트가 약간 어떤 느낌이 있냐면은 주니어가 돼가지고 새로운 걸 배우는 느낌이라서 좀 재밌었죠.
음. 음. 개인적으로 크리스한테 궁금한 점이, 크리스가 지금 사실 되게 많은 일을 하시고 어, 이미 경력도 많으시고, 그러면 이제 크리스가 뭔가 최종적으로 바라보시는 커리어에서의 목표나 이런 거가 항상 조금 궁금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일단은 커리어적으로는 저 회사를 <laughs> 데카콘으로 만들어서 잘 크게 만드는 게 정말 개인적으로도 중요해요.
네. 음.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뭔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뜬 거죠?
네.
왜냐면 이 한국만 생각해 보시면은 먹고 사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힘들긴 하지만 굶진 않잖아요. 아까 말했잖아요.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세상이 올 거다.
네.
이런 상황에서 뭐가 중요하냐 생각해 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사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엔터테인먼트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을 바꾼다고 생각해요. 그런 관점에서 사람들이 조금 더 좋은 컨텐츠를 소비를 하면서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임팩트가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런 인더스트리 관점의 생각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저희 회사에서도 브이씨가 생기긴 했지만 브이씨 관점의 커리어도 좀 관심을 갖고 있어요. 기술적인 due diligence는 제가 우리 회사에서도 많이 하게 되긴 하겠지만 나중에 커리어로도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어, 이런 얘기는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봤어?
개인 유튜브에서도 안 하셨죠?
안 했죠, 안 했죠.
아, 여기서만 보실 수 있는 <laughs> 콘텐츠예요.
<laughs> 맞아요.
인터뷰 필수 질문. 개인 취미. 알 것 같긴 한데.
뭐 알아? 운동을 여러 가지를 좋아해요.
음.
일단은 물에 관련된 걸 좋아해요. 프리다이빙도 하고, 모르지?
어, 그거 몰랐어요. 아,
서핑, 수영 좋아하고, 그러니까 물에서 하는 뭔가를 계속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헬스 좋아하고, 조깅도 하, 어, 좋아하지.
조깅. 음.
조깅도 자주 하고, 원밀리언 댄스 스튜디오에서 춤 배우러 다니는 것도 해요.
어, 요새도 하세요?
가끔씩 해요.
아, 정말요?
예, 예. 잘 추진 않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음. 고양이.
아, 고양이 그건 취미라기보다는 이제 책무라고.
이랑 노는. 아, 아, 진짜 크리스의 하루는 사십팔 시간인 것 같아요.
아니, 네.
어, 크리스께 궁금하신 점 많을 것 같은데, 크리스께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엔에프티뱅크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조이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